아, 예. 오늘은요, 제가 그동안 어제랑 그제랑 그 포케이 triple이랑 올레드로 포케이 triple이랑 에이치디알이랑 G-Sync를 어떻게 활성화시키고 그 후기에 대해서 간단히 이제 정보를 공유 드렸는데, 제가 며칠 사용해 보면서, 한 일주일 사용해 보면서, 아, 이거는 정말 나만 누릴 수 없다. 좀 여유가 되시는 분들, 예, 아무래도 고가다 보니까 누구나 다 사기는 좀 부담스럽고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어, 좀 제가 강력하게 한번 추천을 드리고자 예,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마세토 카페나 뭐 다른 곳에 글도 따로 올려놨거든요. 그 글에 영상을 첨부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 굳이 이 영상을 다 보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또 이제 글을 읽는 것보다 단순히 이제 듣거나 목소리로 듣거나 그냥 영상을 보면서 하시는 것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제가 영상도 따로 찍어서 이렇게 정보를 한번 전달해 보고자 합니다. 뭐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는 유튜버가 아니에요. 그냥 일반 사용자고, 또 채널도 엊그제 올린 그 몇 가지 요청에 의해서 올린 그 플레이 영상이 답니다. 그거 말고는 없기 때문에 자, 오해는 없이 그냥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요, 제가 추천하는 이유는 에이치디알입니다. 네, 단순히 올레드 에이치디알을 끈 화면 같은 경우는요, 어, 큐엘이디 중에 잘 나온 큐엘이디가 있거든요. 그런 거랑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큰 차이는 못 느꼈어요. 물론 이제 올레드가 색감이 좀 더 생생하고 응답 속도도 더 빠르고 그렇기 때문에 잔상도 좀 덜 남고, 그리고 블랙 레벨이 좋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론 이제 본인 모니터가 올레드나 이제 아몰레드가 아니면 이게 잘 표현이 안 되겠지만 이게 완전히 새까맣게 표, 표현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대비가 좀 더 강해 보이고 그런 건 있었지만, 와, 이게 압도적으로 좋다 이 정도까지는 안 됐어요. 그래서 이제 번인이라는 이제 올레드의 고질적인 문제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아, 큐엘이디를 선택하는 게 낫나라고 계속 생각을 하다가 이제 에이치디알이 좋다는 정보를 제가 좀 입수를 하고, 예, 과감하게 올레드를 한번 질러보게 되었어요. 트리플로. 지금 보고 있, 보시고 계신 모델이 육십오 인치 씨원 모델입니다. 네. 네, 결과적으로 제가 직접 에이치디알을 우여곡절 끝에 활성화를 시켰어요. 쉽지가 않아요, 이게. 대역폭 문제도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이미 얘기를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글 맨 아래에 어, 별도로 링크, 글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일단 이번 내용에서는 패스를 하고, 네, 뭐 장점만 그리고 단점이 있다면 그것도 얘기를 하겠습니다. 일단 에이치디알을 켜면요, 지금 폰에서도 느껴지실 거예요. 지금 제가 폰으로 촬영하고 있는데 일반 디스플레이에서도 좀 보다 좀 밝은 일반 에스디알 화면이랑은 다른 걸 느끼실 거예요. 실제로 이걸 보면은 일반 에스디알 화면은 불빛이 켜진 게요, 일종의 그냥 불빛의 색깔로, 색상으로만 표현이 된다고 치면은 에이치디알은 정말 불빛처럼 빛이 나오는 느낌이 나요. 발광을 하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단순히 이게 불빛을 가장한 컬러가 아니라 실제로 불빛같이 느껴져요. 그게 빛이 확실히 더, 어, 니트가 훨씬 밝은 그런 상태로 이제 실제로 보는 게이머들한테 저, 또, 또는 시청자들한테 전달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는 표현이 되실 건데 보시면 보시는 대로, 그리고 실제로 보면 더욱더 느껴집니다. 실제 빛처럼 발광을 합니다. 빛을 내요. 실제로 주변의 사물들과 그 빛의 강도가 확연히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단순히 색깔이 아니라 빛처럼 보인다. 그리고 지금은 밤 레이스를 하고 있지만 글 내용에도 써놨어요. 글 내용에도 써놨지만 이 그림자랑 햇살이 주는, 낮 레이스에는 햇살이 주는 그 다이나믹이 엄청납니다. 같은 화면 안에서 이 정도의 다이나믹을 보여줄 수 있구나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폰으로 촬영한 거지만 어, 다른 영, 다른 글에 영상을 또 올려놨거든요. 지금도 낮 레이스를 한번 해볼게요. 마침 벤치마크가 꺼졌는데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낮 레이스가 일본이 있죠. 일본으로 하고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이게 낮에 봐도 이 햇살이 주는 그 감동이 달라요. 지금 일반 화면으로도 어느 정도 느껴지겠지만 실제로 보면은 제가 매번 볼 때마다 감탄해요. 정말 대단합니다. 이 밝기 자체가 밝기도 밝기지만 이 어두움하고 true black하고 대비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나니까 이 다이나믹이 그대로 느껴지는 거예요. 옆에 보시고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에이치디알을 켤 수 있는 환경이 된다면 저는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뒤에 또 설명을 하겠지만 에이치디알이 잘 지원되는 게임들이 있어요. 그리고 에이치디알이 지원돼도 좀 별로인 게임들도 있고 지원 안 되는 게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주로 플레이하는 게임이, 레이싱 게임이 뭐냐에 따라서 또 추천의 정도가 달라질 수 있고 또 추천을 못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이런 부분 잘 생각을 하셔서 어, 또 계속 얘기를 들어보시고 글을 또 읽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많은 분들이 레이싱을 하시는 분들이 어, 고려를 하시는 디스플레이 중에 하나가 브이알 헤드셋이죠. 브이알 헤드셋이랑 또 몰입감 측면에서 또 비교를 안 해볼 수가 없는데, 어, 브이알이 사실 입체적인 화면이고 쓰리디 화면이다 보니까 이 플랫, 아무리 트리플이라고 해도 플랫 화면이 가지지 못하는 그런 표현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건 인정하고 넘어가야 돼요. 저도 많은 헤드셋을 써봤지만 그런 부분은 저도 인정을 합니다. 다만 브이알이 지금 현재 나오는 고해상도 브이알 중에서는요, 지금 올레드 패널이 거의 없을 거예요. 지금 거의 대부분 다 엘시디고, 엘시디는 색감도 색감이지만 블랙 레벨이 정말 형편이 없습니다. 회색으로 보이고, 제가, 어, 얼마 전에, 어, 좀 오래됐죠. 한 일 년 좀 넘었는데 그때 좋다고 하는 그 헤드셋을 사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그때 당시 플레이한 게임이 아세토 코르사, 어, 슈토고 그 트랙 그 모드를 해서 밤에 한번 달려보고 싶어서 달려봤는데, 와, 정말 진짜 그 도시의 불빛들은 좋아요. 근데 이게 차체 내에 이제 그 브이알은 시선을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도 장점이잖아요. 그 차체 내에 이제 페달 쪽을 바라보거나 또 어두운 터널 쪽을 지나갈 때 불이 없는 이제 그런 다리 밑을 지나가거나 할 때 검은색이 회색으로 <laughs> 보이는 거예요. 이게 몰입감이 너무 캡니다. 이게 내가 현실에 있다고 느껴야 되는데 오히려 낮에는 좀 괜찮은데 밤 레이스를 하다 보면 검은색 배경을 지나갈 때, 아, 이게 블랙 레벨이 현저하게 부족하니까 이게 내가 화면을 보고 있구나라고 몰입감이 깨버리게 돼요. 그러니까 그게 이 모니터, 플랫 모니터가 가지에 비해서 가지는 입체적인 장점을 깨버릴 정도로, 상쇄해버릴 정도로 그게 큰 단점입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물론 게임별로 편차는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것도 있고, 또 V, 브이알 자체가 사양을 또 엄청나게 먹습니다. 실제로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그 만족할 만한 해상도와 그 주사율 프레임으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포케이 트리플보다 일반적으로 훨씬 더 사양을 먹어요.
This is your final lap, final lap of the race.
물론 브이알에도 이제 프레임을 보정할 수 있는 그런 각 헤드셋별로 오에스나 그 오에스가 아니라 그 플랫폼별로, 플랫폼 소프트웨어별로 어, 기술이 있어요. 있는데 그것을 사용한다고 해도 특히 레이싱 같이 이렇게 화면 전환이 빠른 게임들은요, 왜곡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막 이게 막 주변 사물이 휘어져 보이고 그래요. 아지랑이 일어나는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사실 몰입감 측면이나 이제 비주얼적인 퀄리티 측면에서도 분명히 가지는 단점이 있다. 이제 그런 단점까지 다 고려해서 생각을 했을 때 이 포케이 triple 올레드가 가지는 엄청난 대비와 에이치디알이 가지는 이 실제와 마치 실제의 햇살처럼 느껴지는 그런 어, 광도, 그러니까 그 뭐라 그러죠? 채광, 채광의 느낌, 그것들을 고려했을 때 브이알의 그 단점 이런 거를 다 종합적으로 고려하면은 저는 자신 있게 올레드 포케이 triple을 추천을 합니다. 전 자신 있게 추천을 해요. 실제로 그래도 써놨지만 이 브이알이 가지는 이 착용감적인 그런, 예를 들어 착용감이 불편하다던가 좀 덥다던가 이런 무게 때문에 이제 좀 목이 아프다던가 이런 것들을 다 차치하고도, 이런 걸 다 제외하고도 순수하게 비주얼적인 측면만 놓고 비교를 해, 하더라도 저는 포케이 올레드 triple을 더 추천을 합니다. 아, 그리고 또 다음 얘기는요. 포케이 triple은 아, 지금 현재 나온 그래픽 카드로 시기상조다, 시기상조다 이런 얘기가 있을 수가 있는데 많이들 하잖아요. 그게 사실 몇 년 전 같으면 맞는 말이에요. 그게 그런 말이 나올 수가 있고 충분히 이해를 하는데, 중요한 건 지금 디엘에스에스가 있잖아요. 비디오 모드 보면은 여기 보면은 balanced로 켜져 있죠. 여기 지금 디엘에스에스 이게 있고 또 G-Sync가 있기 때문에 육십 프레임에서 오십 프레임 그 이하로 떨어져도 부드러운 화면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고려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생으로 어 그냥 깡성능으로만 돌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그 말이 맞을 수도 있는데, 지금 좋은 기술들이 있는데 왜 굳이 그렇게 해요? 아, 디엘에스에스 balanced로 지금 돌리고 있는 상황인데 아세토 코르사 컴페티치온에도 balanced로 돌리면 상당히 퀄리티가 괜찮아요. 일단은 일사사공 피보다는 훨씬 뛰어나고요. 거의 포케이 native에 거의 근접합니다. 물론 약간의 열화는 있어요. 근데 거의 근접하고 지금도 화면으로 보시는 것처럼 깔끔합니다. 그리고 G-Sync 같은 경우에도요. 네, 사실 옵션을 낮추면 G-Sync를 굳이 쓸 필요는 없어요. 근데 사람 욕심이 비싼 디스플레이 샀는데 좀 좋은 high 옵션, 또 울트라 옵션으로 해보고 싶잖아요. 자, 그럴 때 프레임을 약간 희생을 해서 G-Sync를 쓸 수가 있는데, 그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했지만 또 한 번에 또 그것도 찾아보시는 분도 귀찮으시니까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보시면 화면이 상당히 부드러워요. G-Sync가 지금 세 가지 방향 다 켜져 있거든요. 다 켜져 있는데 어, 이게 프레임이 이렇게 떨어져도 실제로 레이스를 하다 보면 막 사십 프레임대까지 떨어져요. 근데 그게 주사율과 동기화되면서 천천히 떨어지기 때문에 매번 이렇게 떨어지면 갑자기 막 프레임이 막 drop되면서 stuttering이 느껴지거나 drop이 한 번에 느껴지거나 이런 게 없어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프레임이 좀 떨어지더라도 자연스럽게 좀 부드러운 느낌으로 플레이할 수 있기 때문에 포케이 triple이라고 하더라도 만족감이 실제 육십 프레임 고정하고 똑같을 수는 없지만 거의 흡사하게 여러분들이 플레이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술들이 있다는 거를 아시고 이거를 활용을 하실 줄 아셔야 돼요. 그냥 무작정 그냥 무지성으로 아 포케이 triple 요새 못 돌린다, 그게 무슨 꿈 같은 소리냐, 말도 안 된다. 근데 해보시고 말씀을 하셔야 될 게 이런 기술들을 다 적용을 하다 보면은 충분히 할만하다를 넘어서 정말 만족스럽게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정도를 뽑아내시려면은 저는 최소한 삼공팔공, 알티엑스 삼공팔공, 그 다음에 삼공팔공 Ti, 또 그 이상 삼공구공까지. 그건데 삼공구공은 좀 많이 비싸니까 삼공팔공, 삼공팔공 Ti 정도까지 저는 필요하다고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보시는 대로 잘 적용되고 있으니까 더 궁금하시면 링크 달아놓은 다른 걸 보시면 되고, 요거는 일단은 끄고요. 음, 그 다음은 또 전달 드릴 게 에이엠디 라데온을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도 고려를 해야 되는데, 라데온 그래픽카드가 좋아요. 저도 썼는데 좋은 그래픽카드인데 이 지금 제가 만, 말씀드린 조건을 하기에는 좀 안 좋은 부분들이 많아요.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G-Sync까지 활성화를 시키려면은, 아, 이 전 글에 말씀드렸는데 요번에는 잠깐 놓쳤는데 잠깐 첨언을 할게요. G-Sync를 켜려면은 일단 현재로서는 에이치디엠아이 세 개를 연결해야 돼요. 그래서 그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를 세 개를 가진, 어, 그래픽 카드를 사야 되는데 그게 지금 어, 삼공팔공이나 삼공팔공 Ti 그 지금 지포스 계열에서만 찾기가 좀 쉬워요. 이게 어로스 마스터나 어로스 익스트림에서만 지금 그거를 갖고 있는데 그 라데온 그래픽 카드에서는 제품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있고, 그리고 라데온 그래픽 카드가 서라운드에서 에이치디알이 활성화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는 활성화에 실패를 했거든요. 뭐 되는 사람도 있겠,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도 있고, 세 번째로 디엘에스에스가 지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원이 안 되다 보니까 에프에스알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 퍼포먼스 그 버프되는 게 편차가 커요. 그리고 해상도도 좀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라데온 카드는 제가 말씀드린 조건에 어, 좀 최적의 환경에서 실행을 하기는 좀, 좀 맞지 않다. <clears throat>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주의해 주시고요. 그냥 마지막으로 에이치디알이 좀 최고의 성능을 낼 수 있는 게임이 뭐가 있는지, 어, 아무래도 게임별 편차도 크거든요. 아무리 디스플레이가 좋고 그래픽카드가 좋아도 소프트웨어 자체에서 좋은 화면을 제공을 해주지 못하면 그거는 사실은 효용도가 많이 떨어지거나 무용지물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시는, 보고 계시는 지금 에프원 이공이일, 이천이십일이 가장 효과가 좋은 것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 포도 괜찮아요. 그리고, 음, 그리드 레전드 최근에 나온 거 에이치디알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 것들을 위주로 한다면 제가 말씀드린 세팅을 하셔도 절대 후회 없으실 거예요. 정말 너무 비주얼이 좋기 때문에 절대 후회가 없으실 거고, 그 다음으로는 아세토 코르사 콤페티치오네나 더트 파이브, 그리고 포르자 모터스포츠 세븐도 괜찮아요. 이런 것들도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한번 켜면 끄고 하기가 힘들어요, 에이치디알을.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잘 고려해 보시고 이런 것들 위주로 플레이 하시면, 네, 한번 제가 말씀드린 세팅을 실행해 보셔도 비용이 많이 들지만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으실 거라고 감히 추측해 봅니다. 그리고 어, 물론 지원이 안 되는 게임들도 있어요. 더트랠리 이 점 영 같은 경우가 그런데, 그건 콘솔에서는 지원이 되는데 피씨에서는 에이치디알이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그 스팀 포럼에 가보면 요청을 하는 글들이 많은데 뭐 아직까지 안 해주는 거 보면 계속 안 해줄 것 같고요. 콘솔은 또 트리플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또 그것만 보고 가기에는 아쉬운 점이 있으니까 더트랠리 이 점 영이 주 게임이다 뭐 하시면 이거를 제가 추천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색감 자체도 올레드 버프를 많이 못 받아요. 좀 약간 칙칙해요, 게임 자체가. 그러다 보기 때문에 그게 주 게임이라면 제가 함부로 추천을 못 하겠고, 음, 아이레이싱은 제가 하지를 않기 때문에 해보지는 못했어요. 어, 에이치디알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혹시라도 제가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제가 그 정보는 공유하도록 하고, 오토모빌리스타도 원래 안 되다가 에이치디알이 업데이트로 추가됐다는 소문은 있는데 그 제가 한번 실행을 해볼 기회가 있으면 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해보지는 않았기 때문에 뭐 그게 되게 좋다 안 좋다 이야기를 제가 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글, 글에도 남겨놓겠지만 본인이 하시는 게임들 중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리스트에 S나 A tier에 그 게임이 주 게임이 있다면 그걸 주로 하신다면 어, 후회가 없으실 거라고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릴게요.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정말 후회가 없는 세팅입니다. 진짜 만족감이 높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모션 시뮬레이터보다 더 만족감이 높았어요. 저 같은 경우는 피티 액추에이터 그에서 나오는 그 피티 액추에이터에서 나오는 그 칠 축 그 제품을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액추에이터는 스펙이 같은 다른 걸로 제가 어, 구입을 했지만 어쨌든 똑같아요. 어, 굉장히 만족도가 높고 해외에서도 그 심레이싱 가리지에서도 리뷰를 굉장히 좋게 한 제품인데 그것도 굉장히 만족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시트랑 같이 쓰고 있는데 이 만족도도 정말 높았는데 그 이상인 것 같아요. 이 비주얼적인 쇼크가 어, 너무 대단합니다. 그리고 이건 활용도도 더 높고 하니까 제가 감히 한번 추천을 드리면서 어, 심레이서들이 드디어 OLED triple, 포케이 triple에 과감하게 한번 투자를 해볼 그 시기가, 그 시기의 초입에 들어섰다. 시기가 왔다라고 어, 과감하게 한번 투자해 보시라는 얘기를 좀 조심스럽게 <laughs> 드리면서, 약간 아이러니하지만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또 다음에 기회가 되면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